안녕하십니까. 광고기획 1본부 1팀 주현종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맡아서 교육하게 된 매체는 네이버 GFA이고요. 요즘은 성과형 디스플레이로 불리고 있습니다. 성과형 디스플레이와 보장형 디스플레이인 NOSP가 따로 있는데, 말 그대로 성과를 따져서 진행을 하느냐, 아니면 내가 투자한 금액만큼 보장을 시키는 보장형 디스플레이가 따로 있다고 봐주시면 될 건데요. 저희는 왼편에 있는 성과형 GFA 디스플레이를 이번에 교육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순서로는 계정 생성, 광고 전 준비, 광고 세팅, 성과 분석으로 차근차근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마케터분들이나 광고주분들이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될 건데요. 그렇게 되면은 우측 상단에 내 메일을 클릭해 주시고 관리 계정이나 광고 계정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는 광고 계정을 추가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이런 화면으로 넘어갔을 때는 본인에 맞는 사업자면 사업자, 개인이면 개인으로 선택하여 사업자 등록 번호를 조회를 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조회를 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조회 후에 상세 정보를 모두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필수로 사업자 등록증을 필수로 첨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여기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저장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정 이름을 쓰고 나서 계정 설정에 대한 정보를 기입을 하실 건데요. 이거는 거의 대한민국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정 이름만 넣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계정 이름이 나중에는 다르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꼭 정확히 지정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업체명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광고 이제 프로필에 대해서 지정을 해야 되는데요. 말 그대로 프로필 이름, 광고주 명으로 해도 되고요. 프로필 이미지를 필수적으로 첨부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광고주한테 전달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림판을 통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로고를 그림판을 통해서 300에 300 사이즈로 지정해서 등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필 URL에서 가장 중요한 게 스마트 스토어나 홈페이지 두 개로 진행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두 개로 진행할 때 주의점이 만약에 홈페이지로 할 건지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로 할 건지 하나만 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 왜 하나만 정해야 되는지는 이 다음에 넘어갔을 때 다시 한 번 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고 전 준비에 대해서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전환 추적, 원래는 뭐 픽셀이나 스크립트 같은 이런 기반이 아니었던 GFA였는데 최근에 스크립트를 설치해서 전환 추적이 가능하게끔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설치를 할 수 있는데 일단 도구에 가셔서 전환 추적 관리가 있습니다. 전환 추적 관리를 눌렀을 때 그 네이버 프리미엄 로그 분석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미 설치해 보신 분들은 되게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프로필 URL을 아까 꼭 한 가지를 정해서 해야 된다고 했던 게 이 신청 사이트 URL이 대표 URL로 무조건 지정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정해 주실 때 스마트 스토어냐 홈페이지냐 꼭 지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모두 기입을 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전환 유형이 구매인지 장바구니인지 회원가입인지 전환 추적 기간까지 따로 설정이 가능하고, 저희가 서비스 신청을 했을 때 네이버 프리미엄 로그 분석처럼 설정된 메일로 안내 메일이 가게 됩니다. 이런 메일을 받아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미 프리미엄 로그 분석이 설치되어 있다면 동일한 메일을 받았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똑같이 심어야 되냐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바로 심지 않아도 되고 여기 보시는 데이터 검수 요청만 넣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네이버도 설치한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설치 대행이나 아니면 직접 설치로 하셔서 스크립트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검수 요청을 넣으면 한 하루에서 늦으면 3일 정도 내에 이제 다 완료가 되는데요. 완료가 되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설치 완료. 그리고 전환 추적 기간이 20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정에 들어가셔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케터 분들 같은 경우는 광고 권한 관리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팀 관리 계정을 설정을 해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 팀 관리 계정에 가셔서 설정, 권한 관리, 광고 계정 연동, 계정 초대, 계정 초대에서 광고주 계정 번호, 기입 초대, 해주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광고주 계정이 번호가 있습니다. 그 번호로 입력을 하셔서 초대를 하게 되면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대기 중인 연동 요청 관리가 들어와 있을 건데 이 부분에서 진행을 하시는 거고, 이거를 만약에 진행을 했다고 하면은 광고주 계정으로 들어와서 설정, 권한관리, 광고 계정 연동에 들어오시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제 권한 승인을 받아주시면 지금 같은 화면으로 연동 중이라고 이렇게 뜨게 되고요. 이제 가장 좀 헷갈려하는 광고주 매핑을 잡는 방법인데요. 매핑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통합결제 또는 광고주 직접 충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통합결제로 했을 때는 광고주의 입금을 확인을 먼저 하고 확인이 되면 관리팀에 통합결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통합결제 요청을 해서 승인이 났다고 하면 설정에 들어가셔서 결제 관리에 들어가시고 결제 설정에 보면 통합결제에 대한 승인이 알림이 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승인을 눌러 주시면 되는데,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결제 담당자 정보가 있는데 이게 본인이라고 하면 본인이 승인을 누를 수가 있고, 광고주라고 하면 광고주한테 승인을 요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 직접 충전을 하는 건이라면 관리팀에 직접 충전에 대한 매핑 요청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저희 회사 인트라넷 또는 아지트에 매핑을 하는 방법이 있으니 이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광고주한테 승인 요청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똑같이 광고주한테 안내를 할 때 설정에 들어가셔서 결제 관리, 결제 설정에 가시면 대행권 이관 승인에 대한 안내가 있을 거라고 말씀 주시면 거기에 승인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된다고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상단에 있는 게 통합결제를 승인한 광고주이고, 밑에 하단이 대행권 이관을 승인한 직접 충전권 광고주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준비가 다 됐다면 광고를 세팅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네이버와 똑같이 캠페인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캠페인을 만들었을 때 목적이 무엇인지, 트래픽인지, 앱설치인지, 동영상 조회인지, 그에 따라서 저희가 아까 말한 대표 URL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대표 URL을 설정하고 여기 보시면 브랜드 업종이 있습니다. 이거는 꼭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 광고주가 화장품이라면 그에 맞는 카테고리를, 아니면 패션 의류라고 하면 그에 맞는 카테고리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캠페인 추가 설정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내 광고주가 직접 충전하는 광고주이다 라고 하면 설정하지 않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 광고주가 통합결제 시스템을 이용하는 광고주라고 하면 무조건 한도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 광고주가 100만원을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원을 충전했다고 하면 저희는 캠페인 예산에 100만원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은 광고주한테 꼭 변경을 하지 말아달라, 캠페인 예산을 건들지 말아달라고 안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100만원을 하고 나서 저희가 또 100만원을 충전하게 되면 충전이 완료된 시점에 200만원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그룹을 만들게 될 건데요. 일반적인 뭐 카카오 모먼트나 이런 배너와 좀 비슷한 점이 있는데, 일단 게재 위치를 어디를 할 거냐에 따른 이제 위치 설정인데, 네이버와 밴드 피드 두 개가 있습니다. 밴드 피드는 말 그대로 밴드 피드만 있는데, 네이버는 스마트 채널, 모바일 메인, 서브, 피드, 배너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audience targeting이기 때문에 성별이나 연령, 관심사, 지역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입찰 방식 같은 경우는 수동 입찰과 자동 입찰이 있는데, 이거의 차이가 좀 뭐냐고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비슷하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수동 입찰 같은 경우는 내가 CPC에 200원을 놨다고 하면 200원에 대한 경쟁을 가지고 진행을 하지만, 자동 입찰 같은 경우는 200원에 놓으면 1원부터 200원까지의 전체적인 좀 경쟁을 가지고 입찰 비딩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약간 자동 입찰이 맞는지 수동 입찰이 맞는지 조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동 입찰은 아무래도 나온 지는 수동 입찰보다는 얼마 되지 않았고, 수동 입찰만 있다가 자동 입찰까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게 해서 입찰 방식이나 노출 빈도 테스트도 통해서 자신만의 전략을 구축하는 게 좋은데요. 노출 빈도를 따져서 광고 그룹에 설정을 할 건지, 광고 소재마다 1일 몇 회 노출을 할 건지 굉장히 좀 중요한 방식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테스트해 보시는 걸 되게 추천드립니다. 특히 성과 가중으로 할 건지, 최적화로 할 건지, 균등 노출로 할 건지 이 방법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만의 브랜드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룹 게재 위치에 따라서 세팅하는 소재의 타입이 바뀌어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메인 페이지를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이미지 배너로 많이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설정이 각각 다르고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광고 전에 해당 게재 위치의 사이즈를 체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세팅한 거를 보면은 어떻게 보면 한 브랜드인데요. 굉장히 많은 광고 그룹을 지금 노출 중인데 배너는 웬만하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광고가 노출되는 지면이 다르고 타겟팅이 다르기 때문에 그 타겟팅에 따라 지면에 따라 각각 따로따로 광고 그룹을 세팅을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광고주의 성과라든지 타겟팅을 구분하기에는 굉장히 조금 좋은 저는 세팅 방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아무것도 처음에 모를 때는 광고 그룹의 모든 게재 위치를 체크해서 한 번에 다 넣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진행하면은 페이스북처럼 롤링돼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나쁜 건 아니지만 저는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세팅했을 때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정확한 데이터를 뽑아볼 수 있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아래를 보시면 가장 크게 다른 점이 있을 건데요. 대부분 분들이 마케터 분들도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노출이 안 돼요. CPC가 너무 높아서 진행을 못 하겠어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이 GFA 같은 경우는 약간 CTR에 더 민감한 배너 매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배너 반응도에 따라서 노출이 아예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출량 확보가 안 된다고 하면 CPC를 올릴 수밖에 없는데, 내가 500원에 진행하는 거와 1000원에 진행하는 거는 두 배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발빠르게 소재를 바꿔주는 것이 좋고, 저는 한 3일에서 7일 정도 돌렸을 때 성과가 너무 안 좋다고 하면 배너를 과감하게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아래 같은 경우는 DA에 대한 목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발빠르게 좀 진행을 한 경우인데, 아무래도 CTR이 잘 나오다 보니 그로 인해 CPC도 낮아지는 상태이고, 노출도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많다는 것보다는 일정 노출을 가져가되 클릭률이 받쳐주다 보니 클릭도 이루어지고 있고 전환까지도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소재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GFA 같은 경우는 일반 배너와 다르게 이쁘고 정말 멋지게 만드는 것이 아닌 저희가 배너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정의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게의 간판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전달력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고 클릭을 할 만한 배너를 우리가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배너의 목표를 1% 클릭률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통해서 CTR이 높게 된다면 CPC는 자동적으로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마케터분들이 이러한 소재를 가지고 많이 고민을 해보고 광고주 분들과 함께 소재 논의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고만 해서는 끝이 아니죠. 아무래도 성과 분석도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GA나 에이스카운터 등 여러 가지 솔루션을 사용을 하실 텐데요. 근데 일반적으로 GFA에서 볼 수 있는 성과 분석을 보자면 여기 리포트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성과 리포트를 가주시면 이렇게 조회 기간에 따라서 내가 볼 수 있는 보고 싶은 지면이라든지 시간대, 그 다음에 연령, 성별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시간대마다 요일대마다 이제 아마 CPC가 다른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요일과 시간대를 CPC를 분석을 해서 이 시간대에는 많이 노출을 시켜야 된다고 하면 그때는 과감하게 CPC를 올려서 출퇴근 시간에 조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부분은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별이나 연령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 설정해서 진행을 하지만 시간 같은 경우는 좀 진행하지 않으실 건데요. 다행히도 GFA는 아무래도 새벽 시간대, 이용자가 적은 시간대에는 저절로 낮춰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시간대를 꼭 설정하지 않아도 불필요한 시간대는 나가지 않는다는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7시부터 9시까지 아니면 6시부터 8시까지는 출퇴근 시간대에 모바일 사용량이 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노출량도 증가하는데, 만약에 내 광고주가 그때 성과가 좋은 광고주라고 하면 CPC를 높여서 경쟁 방식에서 이겨 먼저 노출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게 마케터로서도 좀 체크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전환 성과를 측정할 수 있게 되면서 열 추가 설정을 누르면은 이런 전환에 대한 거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저희가 원하는 간접 전환이나 직접 전환, 아니면은 구매 완료에 대한 전환값도 볼 수 있지만 내가 회원가입에 대해서 니즈가 있었다고 하면 회원가입에 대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 추가를 통해서 내가 볼 수 있는 것만 설정을 해놓고 꾸준하게 보시면서 소재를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GFA 기초적인 것을 교육해 봤는데요. 혹시 더 궁금하신 게 있거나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뭐 제 메일이나 아니면 네이트온 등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기 쉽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광고기획 1본부 1팀 주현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